마미 여러분, 안녕, 예서입니다. 가끔 우리는 스스로 한 선택에 대해서 굉장히 자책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때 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했다면 진짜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들이 항상 저는 머릿속에 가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성적인 판단과 감정적인 후회가 충돌할 때 생기는 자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진짜 진짜 감정적인 사람이에요. 근데 동시에 엄청나게 이성적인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감정은 항상 솔직하게 느끼는 편이지만 선택을 할 때는 굉장히 이성적으로 하는 편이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이게 나를 해친다거나 나를 존중하지 않는 상황이라거나 그러면 저는 아무리 이게 하고 싶고 아무리 너무나 원하던 일이라도 절대 하지 않아요. 그건 저를 위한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선택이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따라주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때부터 이제 후회가 <laughs> 시작되는 거죠. 이성과 마음 이렇게 막 싸우는 거예요. 그냥 좀 굽힐 걸. 그냥 모르는 척 타협하고 그냥 넘어갈 걸, 할 걸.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그 순간에 내가 정말 갑자기 쓰레기 같고 너무 무기력하고 바보처럼 느껴지고 내가 타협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어서 유연하지 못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혹은 지나치게 냉정해서 이런 여러 가지 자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걸로 스스로를 책망해 보신 적이 있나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 자책이라는 거는 스스로를 통제하고 안정시키는 장치입니다. 내가 그렇게 선택했으니까 이 결과는 곧 나 때문이야. 그때의 선택이 틀렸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렇게 후회하는 거야. 이러한 사고방식들은 통제 불가능한 변수나 환경 탓을 피하게 해줍니다. 과거에 내가 그렇게 판단한 데에는 어쨌든 이유가 있었겠죠? 그것이 환경 때문이었든 뭐 때문이었든 간에요. 그런데 내가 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환경과 배경은 다 잊어버리고 그냥 내가 했던 선택만 그 자리에 남아버린 것이죠. 즉, 후회와 자책은 자기 방어이자 통제 전략인 셈이에요. 하지만요, 진짜 통제는 자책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내가 틀렸으니까가 아니라 그 당시 내가 했던 선택은 굉장히 합리적이었다라는 걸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진정한 통제가 생깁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과거로 다시 돌아가더라도 똑같은 선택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왜냐하면 그때 내가 느낀 감정은 거짓이 아니었고 나를 보호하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었고 굉장히 합리적인 거였으니까요. 그럼에도 흔들리는 이유는 단순해요.
말씀드렸다시피 스스로를 탓해야만 통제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황이나 환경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죠. 나를 책임자로 만들면 놀랍게도 마음이 안정되거든요. 결국 중요한 건 자책 그 자체에 머물지 않고 선택과 감정을 명확히 하는 거예요. 후회는 너무나 당연한 자연스러운 감정이고 자책은 또 일종의 방어기제이지만 진짜 선택과 통제는 내 선택이 맞았다, 그 당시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다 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시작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후회하고 자책하고 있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후회나 자책은 내 감정을 다루는 과정이지 내 가치나 판단을 부정하는 증거는 될 수 없다. 그러니까 그때의 나를 온전히 믿지는 못하더라도 지금 내가 이 순간 내가 했던 선택밖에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없어서 그거라도 통제하지 않으면 불안해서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여러분이 아니고 제가 좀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항상 마음과 이 머리가 따로 노는 거에 대해서 저는 되게 많은 고민과 자책을 하기 때문에 스스로한테 얘기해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